안녕하세요, 뱅커형입니다. 드디어 가처분 신청 결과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언론상에 발표된 거는 오늘 오후 5시 43분, 5시 44분에 가장 먼저 올라왔고, 공시는 조금 늦었어요. 지금 보시면 공시 올라온 시간이 18시 02분입니다. 그래서 공시만 보고 있던 사람들은 시간외에서 팔 수 있는 기회를 놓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간외에서 거래량이 좀 큰 게 터졌습니다. 50분에 44분에 기사가 나오고 50분에 바로 5,400원이 하락한 12만 3,800원에 거래가 찍혔고, 그리고 매 10분마다 거래가 되잖아요. 장후 시간외에서는. 그리고 또 5,400원 하락한 12만 3,000원에 24,000주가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자, 소송 결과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원고 신청인은 이수만, 채무자가 2023년 2월 7일 이사회 결의에 기하여 현재 발행을 준비 중인 신주 및 기재 전환사채의 발행을 금지한다. 소송 비용은 채무자가 부담한다. 채무자는 에스엠엔터테인먼트 회사가 부담하기로 한다. 판결 결정 사유. 이 사건 신청은 이유 있으므로 이를 인용하기로 하여 주문과 같이 결정한다. 자, 그러면 뭐가 금지된 거죠? 두 가지인데 3자 배정 유상증자가 있었고요. 카카오를 대상으로 123만 주를 발행하는데 총 금액이 1119억 3천만 원어치 발행하는 거, 신주 발행가격이 91,000원. 저는 이거 보면서 말도 안 된다고 <laughs> 생각했거든요. 아니, 현재가에 무슨 제3자 배정을 하냐. 훨씬 더 비싸게 들어와야지, 들어오려면. 이거 안 된다. 이거 망했다. 카카오 이거 안 된다. 이거 없던 일이 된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전환사채. 전환사채는 114만 주로 전환될 수 있는 채권을 발행하는데 그것도 전환가액이 웃겼어요. 92,300원밖에 안 돼. 현재가 대비 조금 비싸게 전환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전환가액이 뭐 한 11만 원, 12만 원 정도까지 올라갔어야 되는 거지. 이거는 그냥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역시 법원이 현명한 판단을 내린 것 같아요. 여러분이 카카오 주주였다면 자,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100이라는 거를 벌어들이는데 예전에는 100명이 나눠 가졌어요. 그러면 100을 100으로 나누면 1이잖아요. 근데 100이라는 거를 벌어들이는데 이제 110명이 나눠 가자는 거예요. 그러면 0.9밖에 못 가져가잖아요. 1인당 돌아가는 게. 그러니까 이 권리를 주기 위해서는 훨씬 더 비싼 가격에 들어와야 되는 건데, 입장료가 비싸야 되는데 91,000원에 발행을 해버리고 전환사채 발행가액이 92,300원입니다. 전환가액이. 이거 안 된다. 대주주인 이수만 회장 입장에서도 아니 나는 나눠 먹겠다고 나는 나눠 먹을 생각이 없는데 카카오가 왜 나랑 나눠 먹냐. 니네 왜 그런 결정했냐. 당연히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누구 편, 이거는 뭐 카카오 편, 하이브 편 이런 거를 떠나서 여러분이 SM의 주주라면 주식수가 늘어나잖아요. 벌어들이는 돈은 똑같은데 주식수가 늘어나면 이거는 당연히 이상한 겁니다. 그러면 훨씬 더 비싼 돈을 내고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경영권 분쟁 중이기 때문에 법원에서 기각을 시켰다. 회사가 한 이 행동은 없던 게 돼버린 겁니다. 지금 현재로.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만약에 인용이 됐으면 카카오가 지분을 9%를 확보하는 거죠. 카카오가 9%를 확보하는 겁니다. 그럼 경영권 취득을 위하여 약 40%, 이거는 그러니까 하이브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40% 정도 취득을 하려고 그랬잖아요. 31%만 더 지분을 취득하면 되는 건데 이게 그냥 날아가 버린 거예요. 이게 그냥 날아가 버린 거. 그러면 카카오 입장에서는 지금, 아니야, 그때는 9만 원이었는데, 그때는 주가가 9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12만 3,800원인데 주가가 12만 8,300원, 0이 없죠. 이 가격으로 하이브를 에스엠을 인수하기에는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에스엠 주식을 갖고 있던 사람들은 이걸 팔아버린 거죠. 아, 카카오가 물러설 가능성이 높겠구나. 카카오는 여태까지 대한 공개 매수를 할 거냐 말 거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카카오 주주 입장, 여러분이 그 에스엠 주주 입장에서, 그리고 SM을 가지고 있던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했어야 좋은 건지, 어떻게 했어야 돈 버는 건지 여기 생각해 볼 필요가 좀 있는데, 자, 이런 기사도 오늘 나왔거든요. 상장회사인데 갤럭시아 SM은 지난달 28일까지 진행된 하이브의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공개 매수에 참여, 보유 중이던 에스엠 주식 전량을 양도했다고 2일 공시했다. 갤럭시아 SM이 양도한 주식수는 23만 3천 주로 에스엠 발행 전체 주식의 0.98%에 해당한다. 이게 굉장히 저는 좀 의외였는데, 그러니까 갤럭시와 SM이 하이브랑 좀 돈독한 관계다. 하이브랑 돈독한 관계가 있어서 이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왜냐하면 여러분 주가를 보시면요. 자, 먼저 요거를 한번 볼게요. 하이브가 공개 매수 설명서로 에스엠 공개 매수 설명서로 공시에 띄운 건데 약 595만 주를 공개 매수를 하겠다. 이거보다 적게 들어오면 다 매수하겠다. 만약에 이거보다 훨씬 공개 매수하려는 공개 매수를 신청하는 주식 수가 훨씬 더 많이 들어오면 안분 비례하겠다. 안분 비례 뭐죠? 595만 주잖아요. 근데 만약에 한 1200만 주 들어왔다 두 배. 그러면 두 주 신청하면 한 주 사주겠다. 이 얘기거든요. 훨씬 더 높은 가격이잖아요. 대신 12만 원에 주가가 9만 원일 때 이런 얘기를 이런 공개 매수를 얘기한 거잖아요. 그죠? 이거 공개 매수 응하면 얼마 버는지는 제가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짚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근데 공개 매수 기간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2월 10일부터 3월 1일까지잖아요. 근데 3월 1일이 공휴일이죠. 그러면 2월 28일까지 공개 매수 신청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T+2잖아요. 주식이 결제가 체결이 되고 주식을 매수하면 결제는 이틀 후에 됩니다. 그럼 2월 26일 날 매수를 했어야 2월 28일 날 주식이 내 계좌에 들어와서 공개 매수 신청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보시면 2월 26일이 휴일이에요. 그러면 2월 24일 요날이죠. 요날. 지우개로 잠깐 좀 지워볼게요. 네. 자, 2월 24일 요날까지 매수를 해야 되는데, 매수한 사람들이 공개 매수를 신청할 수 있는데 이미 12만 1,000원이에요, 이날. 그러면 내가 이 주식을 사서 이미 이득이 나 있는 사람이면, 아니면 트레이딩 목적으로 샀었더라도 12만 원에 공개 매수를 해주는데 더 높은 가격에 샀는데 팔 필요가 없고, 두 번째는 장외에서 팔면 이득에 대해서 매수 가격, 그러니까 매도 가격 마이너스 매수 가격 이득이 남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때리고 증권거래세도 0.5%를 때려요. 그럼 세금이 훨씬 더 많이 나오는데 장내에서 파는 것보다, 그리고 장내에서 파는 게 12만 원보다 높은데 공개 매수를 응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근데 갤럭시아는, 이 갤럭시아 SM이라는 회사는 공개 매수에 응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공개 매수는 전량을 자기가 사고 싶었던, 하이브가 사고 싶었던 590만 주를 다 샀다는 거를 성공이라고 했을 때 성공이라고 한다면 사실 실패인 건데 이렇게 공개 매수를 응하는 데가 있네요. 근데 한 가지 생각해 볼 건, 아니 내 말 좀 들어봐. 나는 23만 주죠. 0.98%니까 23만 3천 주를 팔아야 되는데 이거를 시장에 팔면 여기 봐봐요. 여기 만약 23만 주를 시장가로 던지면 어떻게 될까? 이거 다 밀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냥 쭉 다 그냥 호가 밀려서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공개 매수 응했다. 이러면 말이 돼요. 근데 거래량을 보시면 100만 주씩 거래가 돼요. 이 주식이 상장된 주식이 2300만 주인데 100만 주, 160만 주, 200만 주, 400만 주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되는데 뭐 한 20만 주 던져봐야 큰 영향 없다. 하루 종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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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파는 거죠. 이거를 이제 CD 주문의 일종인데 careful discretion이라고 합니다. Careful discretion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시세 조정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얘기예요. 그 기사에는 좀 이상하게 그 워딩이 되긴 했는데, 자, 23만 주 던지는데 전혀 시장에서 소화되는데 문제가 없을 만큼 거래가 되고 있는데 공개 매수 참여했다? <laughs> 전 그래서 그 생각이 들어요. 아, 이 회사랑 하이브랑 잘 아니까 아니면 뭔가 뭐 관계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협업하려나? 그럴 거면은 좀 지켜볼 필요는 있겠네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일반적인 주주 입장에서는 당연히 공개 매수 응하면 안 되고 시장에 팔았어야 되는 거죠. 네. 자, 지금까지 소송 결과 알아봤고, 시간 외 하락의 의미, 그리고 IBK CD 주문 주가 조작 요것도 잠깐 알아봤는데, 요거는 사실 내용이 좀 길 것 같아서 아마 다른 영상으로 빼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요거 한번 알아볼게요. 현재 사는 사람은 왜 사냐? 지금 공개 매수가 실패했다고 해도, 자, 여기로 갈게요. 공개 매수가 만약에 성공했다면 하이브가 40%의 지분을 확보해서, 네, 아이고, 네, 마우스 커서 위치가 좀 이상하네요. 40% 지분을 확보해서 안정적으로 이사회를 장악할 수 있는데, 그래서 원하는 방향으로 회사를 이끌어갈 수 있는데, 그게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아닐 가능성이 높죠. 공개 매수에 응하는 이런 큰 물량을 들고 있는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있어서 그들 주식을 사서 예를 들어서 뭐 한 30% 정도는 최소, 아니면 35%는 확보를 했다. 그런 경우에는 하이브가 경영권을 쥐고 갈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카카오가 아, 나 이거 용납 못해. 나 하이브한테 지는 거 용납 못해. 비록 지금 사면은 12만 원에 사야 되지만, 12만 원보다 훨씬 더 비싼 가격에 사야 되지만 나 공개 매수 할게. 한 13만 원 또는 14만 원에 공개 매수 선언할게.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합리적이라면 이렇게 안 하겠죠. 그 돈이면은 그냥 아예 카카오 엔터를 내가 그 더 좋은 사람 쓰고 더 아이돌 더 여러 팀을 트레이닝해서 조금 더 리소스를 더 많이 투자해서 에스엠 인수하는데 수조 원 쓸 바에는 내부적으로 internal organic growth를 하겠다. 그러면은 안 하는 게 맞는데, 나는 이제 이게 나 카카오 의장 김범수인데 방시혁한테 지는 거 용납 못해. 나 더 살 거야. 이럴 수도 있는 거죠. 사실 그게 아니면 주가가 지금 이 가격으로 돼 있는데 여기에 살 필요는 없는 겁니다. 이거 합리적인 투자자라면 여기서 사는 거는 이 가격은 지금 굉장히 비싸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지금 시가총액이 3조 원이 넘었잖아요. 3조, 이 시가총액은 JYP보다도 높은, 지금 이미 멀티 레이블로 들어가 있고 스트레이키즈나 이런 그 제2의 BTS라고 불리는 스트레이키즈가 앨범 500만 장을 팔아주는 그런 그룹을 보유하고 있고, 트와이스가 재계약 성공했고, 트와이스도 지금 갈수록 앨범 판매량이 8년차 이제 들어가면서 줄어들지 않은데 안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리고 있지 그대로 잘하고 있고, 또 여러 그룹들이 생각만큼 다 잘 커지고 있는 JYP보다도 시가총액이 높은데, 그거는 어느 리포트를 봐도 JYP가 SM보다 시가총액이 낮아야 된다고 하는 그런 sell-side 리포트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SM이 현재 뭐 여러 가지 구조로 봤을 때 하이브가 1등인 건 맞는데 JYP고 그 현재 라인업이나 이제 수익력으로 봤을 때 JYP, SM인데 지금 SM이 시가총액을 넘어갔거든요. 왜? 경영권 분쟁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본질까지 찾아간다면 주가가 내려가는데, 오늘 산다 이런 그 결과가 나와도 사는 사람은 카카오를 보고 있는 거죠. 카카오. 이게 만약에 안 봤는데, 아 저는 그게 아니라 그냥 SM이 더 잘 될 것 같아서 샀는데 이러시면은 안 되는 <laughs> 겁니다. 네. 물론 장기적으로 잘 될 수 있죠. 뭐 온라인 얘기하는 30만 원 갈 수 있죠. 근데 그거는 먼 얘기다. 뭐 단기간에 이루어질 수 있는 얘기는 아닌 것 같다. 그리고 그렇게 K엔터가 그렇게 SM이 30만 원 갔을 때 다른 데들은 얼마 가 있을 건지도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도 보고 갈게요. 에스엠엔터 공개 매수 막은 기타 법인 카카오의 밀월 관계. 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냐 하면 기타 법인이 계속 샀잖아요. 이 요때죠. 아마 요때 이제 기타 법인이 계속 사가지고 그 오락 문화 업종에 SM이 속해 있는데 그 기타 법인의 매매 동향은 실시간으로 종목까지는 아니어도 업종에는 표시가 되거든요. 근데 SM이 속한 업종의 실시간 투자자 매매 동향에서 기타 법인이 계속 사는 겁니다. 근데 SM만 올라가. 에스엠 주가만 올라가. 기타 법인이 사는데. 그게 이제 나온 게 이거죠. 에스엠엔터 주식 산 기타 법인 카카오의 특수관계. 자, 이거 집중해서 읽어봐야 됩니다. 2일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지난달 16일 IBK 투자증권 분당센터를 통해 30억 원어치 주식을 매입한 기타 법인은 사모펀드 원 아시아 파트너스인 것으로 파악된다. 나머지 820억 규모의 주식은 특수목적회사인 헬리오스 제1호 유한회사가 사들였다. 원아시아와 카카오는 최근 수년간 활발하게 거래해왔다. 거래 내용을 들여다보면 서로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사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다는 게 투자업계 사람들의 얘기다. 자, 만약에 이거는 지금 사실 조금 이상한데 고객 정보가 밖으로 나갔잖아요. 누가 샀는지는 밖으로 나갔잖아요. 이거는 사실 안 되는 겁니다. 이러면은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용납이 되면 안 되는 건데 어쩌다가 고객 정보가 그 밖으로 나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이러면 안 되는 거고 5%를 만약에 산다 그랬으면은 공시를 통해서 밝혀야 되는 거죠. 공시 의무가 있으니까 지분의 5%를 확보했다. 그리고 카카오랑 그리고 지금 공시가 안 나왔잖아요. 꽤 많이 샀는데 한 3, 4%는 산 것 같아요. 상장 지분에. 근데 카카오랑 그 원아시아가 이렇게 진짜 특수 목적 관계이면, 특수 관계이면 두 회사는 카카오도 그 SM을 인수하려고 하고 원아시아도 인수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두 회사의 합한 지분이 5%가 만약에 됐다. 그럼 이때 공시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 무슨 말이냐? 아직 공시 안 하고 있잖아요. 이쪽이 1850억 산 쪽에서 또 공시가 안 났고 카카오 쪽에서도 공시가 안 나는데 그러면 카카오는 현재 장내에서 산 건 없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둘이 산 게 합해서 5%면 공시를 해야 되거든요. 아니 따로 샀는데 왜? 한 사람이 샀을 때 5%를 넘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만약에 5명이 1%씩 샀다. 우리가 힘을 합해서 모으려고 한다. 그래서 5%를 모았다. 1%, 1%, 1% 이렇게 샀다. 그러면 그 5명이 합한 주식수가 1%일 때 공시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에스엠은 지금 이제 저는 에스엠 주식이 없어요. 뭐 롱도 없고 숏도 없는데 그냥 한 발짝 물러나서 보면 카카오가 정말 대한 공개 매수를 할 게 확실하다가 아니면 지금 사는 거는 굉장히 비싼 가격을 주고 사는 것 같다. 저는 일단 이런 생각이 들고요. 카카오가 만약에 들어오는 게 확실하다. 그러면 더 높은 가격에 공개 매수를 할 거다. 그러면 하이브도 생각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미 지분을 확보했으니까 하이브가 아니 뭐 12만 원에 확보한 거 있으니까 그래 그러면은 공개 매수를 다시 한번 가자. 14만 원에 한번 가자. 그래서 평단을 한 13만 원으로 맞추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이러면 진짜 쩐의 전쟁이 되는 건데 그렇게까지 할 거라고 그렇게까지 비싼 돈을 줄 거라고 걸어야 되는 건지 그쪽에 나의 소중한 자산을 걸어야 되는 건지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의사결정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어려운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이해가 안 되는 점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That I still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Cause every night it's a fight and I'm in my way. You know it's hard to.